아, 거울 봤는데 오늘 좀 생겼네. 살 좀 뺄까? 아, 살 빼면 큰일 나겠는데 이거?
왜 큰일 나?
제발 큰일, 큰일 좀 놔주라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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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나 큰일 나.
근데 그 큰일 나는 게 얘들아 나 아빠 될 것 같아 이러면은
그거 그거 진짜 큰일인데.
아, 난 좋아.
나 오히려 좋아.
난 좋아.
<laughs> 너무 큰 일인데 그거.
그거 그거 너무 큰일이고.
근데 확실히 롤만 할 때랑 빰 할 때랑 뭔가 편해.
아빠 될 것,
빰애가 편해 마음이.
맞아.
편한 픽.
아빠 될 것 같아 했는데, 엄마가 누구야 물어봤는데, 엄마는 없어 이러면 어떡해?
그럴 줄 알았어 씨발아.
세계 최초 자웅동체 어, 임신 뭐 그런 거야? 어?
분명 그게 아닐 텐데.
아, 이거 별론데? 카메라 하기 싫어 오늘은.
따짱까. 엘엠지 마운트 테크 클리어.
아, 너는 좀 닥쳐. 어, 드론. 드론. 어.
깔끔하지 아주.
오. 게임 시작했어?
아 씨발 여기가 열려있네 개 같은 거. 에헤헤 씨발. 오사 한 세대 박았는데 왜 안 죽냐.
아, 나, 아, 나 밖이야, 밖이야.
어디야 상규야?
밖이야. 일 층 있거든?
오케이 일 킬.
와우.
야, 죽음의 메아리 미쳤다.
개지겨.
블루 쪽?
블루 계단. 어?
야, 뭐 이렇게.
야, 해제해봐, 해제해봐. 이쪽이야.
캠이 안 보인다.
끝.
어디야?
오, 뭐야.
좋았다, 좋았어.
밝았던 거 같습니다.
그냥 이겨버리네.
민홍, 나라면 너가 뭘 할지 알고 있어. 정말 해줘.
아니, 지금 하면 저 이 개새끼야.
<laughs>
<laughs> 이 새끼, 아니, 존나 깝쳐. 이 새끼 물고기임?
존나 팔딱거리는데.
그니까. 잘했다.
좋았어요.
하...
뭘?
가자, 아른이 누나.
아, 얘들아, 대학원을 갈 것만 같은 느낌이 와. 피부로 와닿아, 요즘. 어떡해? 나 무서워.
그러니까,
나 무서워, 얘들아. 가버릴 것 같아.
그러니까. 혼자 재밌는 거 나아.
가버릴 것 같아.
오호?
그렇지.
야, 각 어떤데 이거?
각 기가 막힌데. 와, 진짜 쓰레기. <laughs> 진짜 쓰레기 앵글. 와, 진짜 족같다.
뭐 어떤 거?
앵글 족같다고.
좋은 거야.
어, 극찬이야. 어, 키바가 깔려있구나.
이바가 뭐야? 내 건가?
공사, 공사 맘에 드네. 제로 있다.
바로 확인.
어, 여기 열린다.
Where?
오 번 핑.
씨발, 내한테 총알이 날아오네.
아,
어? 너 진짜로 총 맞고 있어 지금?
이게 뭔 소리야 이게. 야, 동굴은 안 봐줘도 되지 지금.
어, 내가 보고 있어.
나 아직 티바 있고. 동굴 뚫렸니? 안 뚫렸지?
어.
씨발, 이, 야, 일 층 하나. 일 층 바, 일 층 바.
동굴 진입 중, 동굴 진입 중. 봐줘야 돼. 동굴 많아. 동굴 많아. 개 많아.
동굴 개 많아.
동굴 내가 갈게.
이거 갈게.
민호 근데 동굴에 그거 있지 않냐?
티바, 아니 그, 그 뭐지? 나 아론이 그거 해놨어 일단.
오케이, 펠리를 thank you, 펠리를 thank you. 이거 열어놔, 펠리를.
기다려봐. 내가 열어줄게. 민호가 그 작동되면 알아서 해라.
나 일단 이 층 보, 나 위에 볼게.
오케이, 동굴 하나 컷.
나이스. 야, 우리 너무 좋다 얘들아.
와, 좋다.
어디?
라스트 어디야?
라, 라스트 어디야?
몰라.
안 보여, 안 보여.
야, 동굴 빼고 그냥 거기 다리로 막는 게 나을 것 같아.
민호 기다려봐. 너 이거 이거
나 이 층 올라가 볼게, 이 층 올라가 볼게.
있어?
헤헤헤.
야, 야, 펠리를 준비. 내가 먼저 간다.
아 기다려봐.
나도 갈래. 야, 이 씨발년아.
오오. 야, 계단 계단. 어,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. 야 잠깐만. 야야 이 새끼 에임 이 예.
나 방금 에임 봤어. 좀 착각 같아.
어, 펜리가 죽어있네요.
널면 나 써서 그래.
야, 아담이 너 와봐.
<laughs> 민우가
나는 아론이었음.
민우가 그거 내가 쏜 거야.
어, 알아.
어? 야, 몽타뉴 들어라. 헤드 따기 싫으면.
아씨 게임 개 아, 아 게임 아 게임 개웃기네.
에이, 씨발.
예, 형님.
해양 예 형님. 아 진짜 아 너무 좋다.
형님이, 형님의,
진짜 난 너네가 어, 난 너네가 너무 좋아.
그 경태 형님 안면을 내가 막아드리겠습니다.
걱정 마라. 네 뒤통수 내가 후릴 거다.
아,
근데 진짜 항상 느끼는 생각이 있는데 능력 있으면 대한민국을 뜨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
당연한 거 아니?
나 오히려 반대라 생각하는데?
외국 가면 돈을 더 많이 벌거든.
그, 대만 있어, 대.
아,
너 외국 물가 미친 거 모르는구나.
나는 그냥 이거 부자들이 살기 좋은 나라가 여기 같은데?
야,
대한민국.
아, 부자는 여기 살기 좋아.
부자들은 중국 빼고 다 살기. 야, 중국 빼고 살기 좋아, 부자는.
야, 내가 외벽 열어줄게.
형님 알겠습니다.
외벽 열어줄게. 외벽 열어. 아 외벽 그거 부숴줄게. 재짐이.
형님 준비되십니다.
예, 가자.
갑자기.
나 드론 살리고 있었다.
<laughs> 형님 어디로 갈 겁니까?
<laughs> 선구.
미라 거울 깼어 얘들아.
네, 형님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.
예.
형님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.
얘들아 이거 누가 좀 얘들아 누가 외벽 좀 열어줘.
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올라가자. 올라가자.
얘들아 외벽 좀 열어줘. 얘들아 외벽 좀 열어줘 얘들아.
이거? 야, 강조폭 있어?
어, 에이스가 열어줄 거야.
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살짝 가면은 넘어갈 수 있지.
어, 여기도 좀 열어줘라 얘들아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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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어떡해.
제가 막았습니다 형님.
아, 진짜 개웃기다, 이거. 아우야, 너의 뒤를 따라가겠다.
네, 계단 계단. 아, 아니야, 아, 아니야. 준비 하나 있고. 음.
응?
마에 캠 보고 있는 중.
아 기다려봐.
뭐. 아이씨.
진입각을 한번 봐야겠다.
화장실에 마에. 오른쪽, 오른쪽. 오.
야, 파마스 들어오고.
아, 씨발.
오.
어디야 어디야?
해병국이다. 사이트, 사이트, 사이트.
사이트 어디?
근데 침대 사이트.
왼쪽, 왼쪽, 왼쪽.
아, 너 왼쪽. 어, 탄도 너 왼쪽.
트위치 파마스 뭐야? 미쳤다.
그러니까, 낭, 낭만, 씨발, 저건.
경찰 없어.
그 병,
발키리 위치 몰라.
나이스.
레이드?
알았어, 발키리 위치 몰라.
저쪽 비었던 것 같거든? 삼 번 핑 쪽.
캐리 그,
설 까자, 설 까자.
나온 거 봤어. 계속 계속 공지 중.
니 어떻게 이길 거야 파마스 이거.
여기.
어떻게 이기냐, 저거.
어휴, 어휴, 조심해. 들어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아이고.
들었다, 들었다. 핑 찍어드립니다. 핑 계속 찍어드립니다. 핑 서비스.
어, 와.
이야, 한 대도 안 맞은 거 아세요?
야, 병신 파마스.
어. 야 졌다.
아, 근데 이대로 버티면 이기.
이겼어. 이겨, 아, 이미 이겼어. 이미 이겼어. 이미 이겼어. 시간 때문에.
나이스.
나이스.
야, 얘들아, 파마스 안 깝칠게. 어, 안 깝칠게, 안 깝칠게.
예.
아, 미안하다, 깝쳐서. <laughs>
와, 완승 미쳤다.
하지만, 하지만 쉽죠?
칠 킬 영 데스 뭐야?
<coughs> 이지. 아, 여기는 한국 서버라는 거다.
너네들이 감히 들어올 수가 없는 서버라는 거야.
내 말이 그 말이야.